LG 2도어 냉장고 용량별 완벽 비교 분석. 나에게 맞는 냉장고는 5위입니다. LG 2도어 냉장고 2024년 최신 모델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넉넉한 용량과 세련된 디자인, 합리적인 가격까지 모두 갖췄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4위입니다. LG 2도어 냉장고로 신선함을 더하세요. 26% 할인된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는 기회. 방문 설치까지 완벽하게 주방에 활력을 불어넣어 보세요. 3위입니다. LG 2도어 냉장고 B243W32 깔끔한 화이트 색상의 241L 넉넉한 용량, 방문 설치까지 12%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LG전자 신모델 냉장고로 주방을 환하게, 넉넉한 189L 용량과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이 돋보여요. 방문 설치로 편리함까지 더했습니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LG 2도어 냉장고로 신선함을 오래, 넉넉한 507리터, 멀티냉각 기능까지 갖춘 B502S33 모델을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폐가전 수거와 방문 설치.